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 또 프로젝트 오존 라이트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저번 시간에 이 Sword of the Cosmos를 만들었는데, 이제 이걸 가지고 카오스 드래곤을 한번 잡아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카오스 드래곤을 잡으러 갈 건데, 그 전에 이제 그 카오스 드래곤을 잡고 나면은 그 얻을 수 있는 전리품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일반 곡괭이로는 굉장히 캐는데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 녀석을 만들어 갈 겁니다. World Breaker. <laughs> 행운도 10개나 되죠. 요걸 만들어서 갈 건데, 요거는 아마 bedrock도 뚫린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가서 확인을 조금 해볼까요? 확인을 좀 해보고 엔더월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 여기가 아닌가. 잠깐만. 잠깐만. 여기 말고 지옥으로 가도록 하죠. 지금 메카니즘 그 연료 만들어 놓은 것 때문에 지금 가면 렉이 걸려요. <laughs> 제가 지옥을, 안 지옥이란다. 마이닝 월드를 한 번도 안 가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갈 수가 없고, 그렇다면 지옥에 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지옥에는 이렇게 기반암이 있으니깐요. 요게 아마 기반암을 뚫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못 뚫나요? 야, 기반암도 못 뚫면서 월드 브레이커라는 게 못 뚫는 것 같은. 뚫리? 못 뚫리? 뚫리? 못 뚫리? 아, 안 뚫리는 것 같잖아. 안 되나 보군요. 얘가 아니었던가? 기반암을 뚫을 수 있었던 게. 아무튼 얘 지금 굉장히 캐는 속도는 빠른 것 같죠? 게다가 행운이 10이라 4개 캤는데 <laughs> 석영이 64개 나오네요. 뭐 조금 <laughs> 조금 실망스럽긴 한데 아무튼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엔더 드래곤, 아니 카오스 엔더 드래곤, 아, 카오스 드래곤, 엔더 드래곤이에요. 카오스 드래곤을 잡기 위해서 위치는 조금 확인을 해놨습니다. 일단은 이 메인 섬에서, 메인 섬이 00일 거예요. 아마도 아닌가? <laughs> 여기서 남쪽이나 서쪽, 북쪽, 동쪽으로 2000 정도만 내려가거나 올라가거나 뭐 가면은 카오스 드래곤이 나오는데, 그 녀석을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합시다. 보면은 제가 맵을 좀 까가지고 카오스 드래곤 나온 데를 확인을 해놨어요. 여기랑 이제 2000을 계속 가면은 계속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3마리 정도를 잡아보도록 하죠. 남쪽으로만 쭉 내려가면 나오는 거니까 굉장히 찾기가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내려가서 잡아보도록 합시다. 지금 날아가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맵이 안 까져 있는 곳들도 상당히 많아요. <laughs> 지금 갑옷을 풀 장착을 해야겠죠. 자, 여기가 카오스 드래곤이 나오는 그곳입니다. 짠! 저기 보면은 뭘 좀 되게 많이 쏘는데 안 아파요. 이렇게 한 방에 죽일 수가 있죠. <laughs> 자, 일단은 전리품을 얻으러 가봐야겠죠. 드래곤 하트는 관심이 없고요. 이거는 이렇게 얻어주고, 지금 얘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받아주고요. 아마 여기 폭발을 내서 없어질 겁니다. 아, 내가 맞아 죽을 것 같지만 이쪽으로 도망가도록 하죠. 화면이 떨리는데 이제 저거 폭발을 해서 없어질 월드고요. <laughs> 이쪽으로 쭉 날아가서 다음 카오스 드래곤도 한번 잡아보도록 하십시다. 이거 카오스 shard가 굉장히 좀 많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빨리 좀 잡아봅시다. 아마 이거 3마리 정도 잡고요. 더 필요한 양은 제가 쉬는 시간에 잡아 가지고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 우선은 이쪽으로 쭉 날아가면 또 이렇게 <laughs> 카오스 드래곤을 만나게 되는데, 이리 와 볼래? 그래. 잡았고요. 이제 또 밑으로 내려가야겠죠. 좋습니다. 굉장히 카오스 shard도 얻어주고요. 지금 이 녀석이 굉장히 많이 얻어지니까 이것도 나가야 돼. 나갈 거야. 자, 그 다음에 또 동쪽으로 날아가도록 합시다. <laughs> 카오스 드래곤이 이렇게 잡기 쉬운 거였잖아. <clears throat> 아무튼 <laughs> 날아가서 마지막으로 한 마리만 더 잡아보고 돌아가서 저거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그 모든 지식이 담긴 책, EMC가 있는 모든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신비한 책이 있죠. 그거 한번 만들어 보고요. 사용을 해보도록 합시다. 아마도 거의 다 왔죠. 예, 저기까지만 날아가면 될 것 같네요. 좋아요. 일단 이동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2000 정도는 금방 날아가서 굉장히 좋아요. 안녕, 이리 와줄래? 왜 이번에는 근처, 너는 왜 근처로 안 오니? 야, 저기요? 쫓아가는 것도 귀찮은데. 요걸 부시고 있으면 오겠죠? 네, 좋아요. 잡았고요. 내려가서 또 전리품을 회수해 보도록 합시다. 좋습니다. 그러면 60개 얻었고요. 자, 이걸 이제 가져가서 이거 폭파하는 거 구경이나 할까요? 막 다 박살나는데 여기 폭파하는 거 구경한다고 죽진 않겠죠, 설마? <laughs> 막 무너져, 무너져. 오, 그 드라코닉에서 지원을 해주는 발전기 있잖아요. 그거 관리를 잘못해도 요렇게 폭발을 하는데 그거는 제가 사용 방법을 잘 몰라가지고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뭐야, 안 터지잖아. 어? 아니구나. 터지는 중입니까? <laughs> 되게 오래 걸리네, 터지는데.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집으로 돌아가죠. 자, 집으로 돌아왔고 이제 만들어 볼 게 요겁니다. 퀘스트의 프로젝트 2, 이쪽으로 쭉 내려서 보면 요 녀석 Book of, 아무튼 요거 만들 건데 요거는 간단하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여기 뭐였지? <laughs> 뭐였지? 이 녀석인데, 아예 그 프로젝트 2.
프로젝트 2에 이 녀석을 만들 건데, Chaotic Core랑 그 다음에 Infinity Ingot 하나만 집어넣고 Transmutation Tablet 또 집어넣어주면 되죠. 그래서 카오스, 잠깐만, 뭐야 이거. <laughs> 오, wow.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개, 14개가 필요한데 14개가 세팅이 되어 있나요? 봅시다. 쪽에 12개만 세팅이 되어 있네요. 그러면은 14개를 좀 만들어야 될 텐데, 만들어 봅시다. 14개 만드는 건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되게 속도가 너무 빨라. 자, 이렇게 해주고, 아마 draconic 저기 가지고 있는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꺼내 가지고 사용을 해봅시다. 많이 있네요. 14개가 있잖아. 필요한 만큼. 자, 이걸 설치를 일단 해주고요. 이렇게 해주면은 충분히 개수가 됐을 거고, 요거를 일단 wireless를 연결을 좀 해줘야겠네요. 보면은 여기가 있으니까 Shift 클릭 해주고 전력 공급을 해줘야겠죠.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아이씨. 오늘 좀 막아야겠는걸? 봅시다. 반블럭 있는 걸로 좀 막아주죠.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필요한 것들을 좀 꺼내 봅시다. 요거를 이용해서 만들려면은, Reactor core. <laughs> Reactor. Draconic reactor는 좀 위험하긴 해서 일단 4개, 6개, 4개, 4개, 6개, 4개. 일단 하나, 둘, 아니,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draconic 블럭이 6개, 그 다음에 Draconic Core, Awakened Draconic Core, Awakened Core가 4개. 좋아요. 세팅을 해보도록 하죠. 여기다가 6개 넣어주고 코어도 4개를 배치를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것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냥 shard가 들어가네요. 가운데. 굉장히 비싸잖아. <laughs> 야, 차징된다. 자, 만들어지고 있죠. 이거 만드는데 굉장히 비싸네요. 세상에. Crafting 빨리 되고 있고, 아, 나온다. 가로챘습니다. <laughs> 자, 좋아요. Chaos Core Chaotic Core 만들었고, 요걸 일단은 태블릿 요거 하나에다가 그 다음에 또 뭐였죠? 코어, 그 다음에 이제 Infinity Ingot, Infinity Ingot까지 한번 해봅시다. 일단은 이렇게 두 개를 세팅을 해주고요. 가운데다가 태블릿을 딱 넣어주면은 안 됩니다. <laughs> 아, 세상에, 잠깐만. 아, 코어, tier를 좀 올려야 되는가 보군요. 그렇다면, 아니, 이거 말고요. 아, 잠깐만. 두 개 만들려고 해도 4개가 필요하고요. 드래곤알 한번 만들어 봄직은 하네요. 만들어 봅시다. 그러면 일단은 하나, 둘, 셋, 4개. 자, 그 다음에 아, 이게 저게 될라나 모르겠네. Awake Draconic. 될 것 같다. 하나, 둘, 셋, 4개. 좋아요. 자, 그 다음에 Awaked Draconic 블럭은 뭐 이 정도면 충분히 되겠죠. 6, 한 개가 부족하군요. <laughs> 충당 해주고 이따가 배치를 다 해줍시다. 좋아요. 그 다음에 요것도 4개를 집어넣어주면 될 것 같네요. 자, 요거 일단 만들어질 때까지 조금 기다리고요. 요거 다 만들어지면은 이거 업그레이드를 또 해줘야 되는데, 그렇군요. <laughs> 와, 많이 들어가. 아마 이거 만들어지면 바로 starting 될 거예요. Chaotic tier에는 일단 업그레이드류가 다 있고, Chaotic. 아? <laughs> 저장량 100 올리겠다고. 이건 조금, Reactor, draconic 쪽 reactor 만드는데 chaotic이 필요하군요. 그냥 2개 정도만 만들면은 무난할 것 같네요. 일단은 요거 다 만들어질 때까지 좀 기다리고요. 자, 다른 퀘스트가 뭐 있는지 조금 봅시다. 일단은 요거 캐봅시다. 저거는 아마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요거 만들어서 하는 거잖아요. Red metal을 쪼개면 안 나오겠죠? 일단 요거부터 만들어 줘야겠네요. 잠깐만. Crafter 안에 들어있는 것 같은데. <laughs> 지금 crafter 안에 요거 다 뒤져봐야 되잖아. 잠깐만. 아, 너 아니고요. 여기 있네. 요 안에 뭐 들어있니? 어이구. <laughs> 아, 잊혀졌던 crafter들이. 그렇군요. 자, 일단은 뽑아주고. 너무 많이 뽑았니? 미안. 그 다음에, 요거 뽑아주고요. 얘를 조금 복사를 해줍시다. 요거 복사를 살짝 해주고, 살짝은 요걸로.
아유, 너무 살짝인데? <laughs> 자, 일단 만들어주죠. 요거 조금 필요할 거라. 그렇죠? 근데 문제가 겹쳐지지가 않는다는 거. <laughs> 요것도 아마 4개 겹친 건데 <clears throat> 요거를 자동화를 합시다. 요렇게 해서 R 해서 만들고, 요걸 U 해서 만들고 집어넣고요. 반자동 분쇄기 말고 여기쯤이 좋겠네요. 요거 넣고 요거 넣고, 이 쬐깐한 거 만드는 것도 세팅을 해주고, 요거 넣고, 요거 넣고요. 좋아요. 이제 여기서 요거 하나 만들어주고 시작. 그 다음에 여기서 U, U 해주고 <laughs> 집어넣고, 좋군요. 그 다음에 집어넣고 이렇게 얘 하나 만들고, 다음, 그 다음에 얘를 요렇게 <clears throat> 요거, 요거, 요거 이렇게 해주면 나름 쉽게 <laughs> 나름 쉽게 만들 수가 있죠. 요거 다음은 이제 없을까요? 일단 만들어 봅시다. 자, 요거 일단 하나 만들도록 시켜놓고 아마 코어가 다 나왔을 거예요. 카오틱 코어가 다 나왔고, 요거 두 개, 그 다음 필요한 것들 좀 챙겨 봅시다. 두 개, 드래곤알, 네더의 별, 드래곤알. 일단 네더의 별, 드래곤알. 좋아요. 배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우선은 요거를 둘로 나눠야 되고요. 요건 아니고 요거 둘로 나눠야 되고, 설치, 설치, 그 다음에 카오스, 네더의 드래곤알. 자, 그 다음에 오잉? 자, 이렇게 해주고 얘는 4개로 나눠야죠. 이렇게 해주고 얘를 집어 넣어주면 만들어줍니다. 좋아요. 두 개만 만들어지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만들어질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보도록 합시다. 차징. 일단 저거 만들어졌겠죠? <laughs> 꺼내보죠. Clean star omega. 아니, 한글이잖아. TAR star 이거를 만들어주면 저기요? 설마 아니죠? 만들었는데요. 이게 아직 완성된 게 아니잖아. 젠장. <laughs> 자, 일단 이것들 회수부터 해주고요. 이것도 빼주고, 일단은 요거 3개 더 만들어라고 시켜놓고, 그 다음에 요거 infuser, injector 만들어진 거 꺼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회수를 조금 해주고 가운데 두 개만 설치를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어디 있니? 아, 야, 손에 들고 있구나. 에이. <laughs> 자, 전기를 넣어주고 요거 넣고요. 그 다음에 요거 넣고요. 그 다음에 얘를 넣어주면 만들어 주겠죠. 근데 전기를 꽤나 먹는군요. 쬐깐한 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만들던 거 마저 만들어 줍시다. U 눌러서 만들어주면 아직 하나를 만들고 있는 상황이군요. 굉장히 많은 양이 만들어지는데, 야, 요거는 확실히 자동화를 하긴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그냥 만들었으면 장난 아니었겠네요. <laughs> 자, 이렇게 Clean Star Omega 뭐야, 이게 맞나? 아무튼 요거 만들어 봤죠. 요거는 이제 EMC 저장하는 데 이용을 하는 거라서 이렇게 지금 EMC 저장이 되었죠. 그래서 요거를 <laughs> 태워버렸잖아. 크흠. 그렇군요. 일단 요거 만들어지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를 하도록 하죠. 근데 되게 전기를 엄청 많이 먹네요. 요거 하나 만드는데. 봅시다. 아, RF 먹는 양이 장난 아니군요. 잠깐만. 그러면 너는 뭐야? 이거 얘는 왜 버티니? 아하. 일단은 82%. 아, 굉장히 올라간 속도가 더딘데요. 에너지는 많이 먹는데 지금 두 개밖에 아니라서 그런가 본데, 아무튼 요거 오, crafting은 빠르게 됩니다. 에너지 채우는데 좀 오래 걸렸는데 crafting은 되게 빠르게 되네요. 아, steal 실패. <laughs> 책 이름을 확인하고요. 아, 톰. 자, 요 책이 굉장한 책이죠. 일단은 얻었고 볼 수는 없어요. 이거를 태블릿에다가 집어넣으면 아닌가? 이거 그냥 태우면 되나? 아하, 태울 필요도 없군요. 오, 이러면 이제 EMC를 가진 모든 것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laughs> 제가 얻지 않았던 그런 것들까지 다 얻을 수가 있죠. 아하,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런 다이아몬드 투구 같은 걸 꺼내서 사용을 해도 된다는 뭐 그런 거네요. 그러면은 이 다크메타 쪽 퀘스트를 깨기가 한결 수월해질 것. 잠깐만. <laughs> 저 EMC 있는데요. DRK 다크메타 얘네 저기 EMC가 있는데요. <laughs> 잠깐만, 퀘스트 이렇게 깨도 되는 건가? 그렇습니다. 네. 잠깐만. 그러면 레드메타 쪽도 아이구야, EMC가 있네요. <laughs> 아, 잠깐만, 뭔가 이 게임 이상해졌잖아. <clears throat> 아무튼. 자, 오늘은 그 모든 지식이 담긴 책 한번 만들어보고 카오스 드래곤도 한번 잡아봤어요. <laughs> 카오스 드래곤 굉장히 쉬운데, 그 프로젝트 오존 2에서는 굉장히 어렵게 잡았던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기분 탓이겠죠. <laughs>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